알토란이 그 안에 있잖아. <laughs>
아,
그냥 뽑을 수 있어. 오, 잘 뽑아지네. 아이고, 네, 서서히 드러나고 있어. 이거, 네, 알토란은.
이 무화과를 이렇게 해갖고 땅에 묻는단 말이야. 맞지?
우리는 그렇게밖에 안 될 것 같아.
어, 한 방향으로 할까?
응, 응.
한 방향으로 하는 게 낫겠네. 이렇게, 이렇게 묻으면 되겠네, 이렇게.
응, 그냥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 흙이 저기 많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흙을, 응.
아, 이렇게 해갖고 묻어. 그래갖고 여기다가, 이 핀 있잖아. 핀을 갖고 여기 박아서 못 넘어오게 해야 되겠네. 그자.
흙으로 그냥 얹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튕겨나니까.
응.
이 핀을,
과연 무화과 월동이 성공할 것인가?
그러니까 무화과 활동이 성공할 것인가, 뭐 핀 갖고. 핀을 저기 있어.
설마 그동안 얼어 죽은 건 아니겠지? 밑에, 밑에 토란도 이제 같이 월동되는 거지.
내가 같이 갖고 있나?
에, 흙이 여러모로 쓸모가 있네.
이거,
야, 이건 눌러야 되겠더라고. 내가 발로 눌러.
어, 내가 바로 밟을게.
아니, 내가 발로 밟고.
아, 내가 밟을게. 이거면 해. 이것도 이렇게 하자는 거지.
아, 알 필요는 없어.
아, 해.
살아있을.
한다며.
자, 자, 자. 아니, 내가 밟아. 흙이 뭐 좀 무거워야지. 계속 비가 와가지고. 어이구. 야. <laughs> 왜 약간 모래성 묻었나?
응.
됐다. 지가 알아서 그냥 밟고 있어.
응. 이게 진짜 무거우니까. <laughs> 약간.
옆에 있는 장미는 무슨 일이. 너무 웃겨.
장미는 진짜 무슨 일이야.
쟤도 엄청 약하네. 됐다. 이 상태에서 알토란하고. 여기 이제 왕겨 같은 걸로 덮을까? 응.
이거.
호밀대.
묶인 상태로 있었어.
여기 이제 비 안 맞으니까. 자기야, 그 호밀대를 여기다가 싸고. 요 작은 호밀대 요 많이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많아, 호밀대가.
아니, 그거는 그렇게 못 썼다고.
아니, 이 호밀대 별로 보온이 안 되긴 하더라.
응. 이런 싫다, 이런 싫다.
됐다. 살면 살고. 야, 올해는 무화과 보온을 다 해주네.
아이고, 샤인머스켓. 월동이 안 되는 작물은 여기 키우면 안 될 것 같아.
응. 사람만 힘들고.
응, 사람만 힘들다. 괜히 노력만 더 가고.
보람도 없고. 뭐가 뭐 돼야.
안 돼.
열매가 열리야 뭐.
이게 괜히 마음만 있는 거지.
응.
얘네들은 전혀 월동할 생각이 없어.
반응을 안 해. 응. 그냥 우리 마음이야.
추워 죽겠는데. <laughs>
뭐 하라는 거야, 나보고. 나는 이런 거 하기 싫어. 이래.
근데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거는 나 확실히 낫긴 해.
맞긴 해.
응. 장미가 작년에 안 해줬더니 꽃도 거의 안 피웠어.
응.
추워가지고.
안 피우면 그만이지, 뭐. 해서 피면 그냥 안 하고 안 피우면 없지.
음,
꽃 피우면 뭐 할 거야?
우리 꽃파들한테 그 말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말이다.
그래?
응. 자기는 뭐 식물파야? 아니, 작물파야, 작물파.
난 작물판데.
정말 이해할 수 없다. 꽃파를 무시하는 처사다.
저쪽에 까?
<laughs> 이걸로 된 거야? 네. 노란 고양이가 왔다. 황도. 아, 오늘 월동은 계획이 없었는데, 그지?
야, 갑자기 추워지네.
근데 추워지니까.
농부가 계획이 어딨어, 날씨에 따라서 해. <laughs>
덕분에 장미가 혜택을 받네. 비료푸대 이제 월동이라고 들어봤나?
아, 비료포대.
남는 비료푸대 <laughs> 둘러 씌우기.
활용.
도저히 그냥 겨울을 나지를 못해.
응.
아, 이제 황도, 원래는 황도만 싸주려고 그랬는데, 그지?
응.
첫 해라. 이 바닥 쪽에는 완개해야겠다. 야, 오늘 진짜 인물 좋다. 야, 비료푸대 월동.
응. 비료포대 활용.
황도 그 정도만 싸줄 거야?
뒤에도 장미가 하나 더 있네.
응, 그거하고 같이 싸줘. 걔가 약한 장미야. 고급 장미. 일단 바람이 제일 취약한 것 같아.
응.
지금이 추운 게 아니라 봄에 바람 불 때.
응. 그렇지. 바람에 취약해.
응.
얘가 다
너무 바람 많이 불어서. 그 정도만 해놔도 그렇게 험하게 꽃이 안 피고 하진 않는 것 같아.
응.
작년에 이 정도는 안 했던 것 같아. 그래갖고 한 4월
응.
초파일까지는 사실은 놔둬야 될 것 같아.
응.
그 전에 떼서 그렇지.
저거는,
이런 건 좋아요. 그죠? 여기는 강하다는 애들을 심었긴 한데 첫 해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시가 있으니까 지가 알아서 탁탁 들러붙는다. 그거에는 약하게 생겼어. 나니아 뭐다. 그 식용장미네. 젤루 알리네. 이름표 붙어있네.
응. 젤루알리아. 아, 나니아 젤루알리아.
이름. 응. 여기는 푸대도 씌워줘. 약간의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그것만 믿어야 돼.
응. 아니, 이 정도면 충분히 좀 쉬지. 끝에 뭐 다 막힌 것도 아니고.
그리고 푸대 자체가
뭐, 이거,
구멍이 뚫려 있네. 바늘구멍 같은 거. 오, 이야. 쟤는 진짜 제임스 골웨이인데 진짜 강거. 오래 심었는데 이렇게 컸어.
크게 했던 것 같네.
이거 봐봐. 이게 아스파라거스인데 여기 더 잘 커.
그렇네.
걔도 오래, 여기 다 오래 심은 것들. 하도 안 돼서. 야, 저 산에. 와, 저 산에 저거 봐봐.
응?
저 산에 나무 끌어내리는 것 봐.
그래?
저 뭐지? 제가 저기서 어떻게 일을 할 수가 있지? 와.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꽃이 잘 피어야 될 텐데. 아, 꽃이 있다. 야, 아침에 영하 6도에 서리도 맞았을 텐데 그대로다. 왕겨. 야,
왕자가 어렵.
왕겨가 어제 밤에 얼었다고. 네.
요거는, 이 땅에다 이러면 되는데.
밑으로 그냥 해놓으면 돼. 밑에 바닥에. 그 위는 바닥이 더 중요해.
응.
그래야 안 죽어. 그 낙엽을 앞으로 주워갖고 보완을 하시.
나도,
응. 응, 서로 좀 의지가 될라나?
그러게.
이제, 예, 안 싼 거예.
어디 안 싼다.
응, 거기 많이 해줘. 앞에 아스파라거스하고 같이. 병약 장미들이라도 아직도 살아있지. 걔네들 오래 거고. 저 황도 밑에는 안 해도 되나? 응. 여기 있다, 황도.
응?
어, 얘들은 사람보다 더 강한 것 같아. 이 영하에서 그냥 살아남는다. 그 옆에 황도 밑에도 이제 나머지 다 했대. 첫 해라도. 아, 복숭아 진짜 겨울을 잘 나지. 대단해.
됐나.
끝.
갑시다.
예. 이거 마늘 심었는데. 이거 봐봐, 마늘이 이렇게.
아, 그래?
이거는 이렇게 알이 밖으로 나왔어.
응.
다시 심어줘야 돼. 올 겨울을 잘 나겠지. 내년에 몇 개가 될지.